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현 A, B, C, D의 연장선의 교점을 P, 두 현 AD, BC의 교점을 E라고 하자. P의 각도가 20도, BED의 각도가 50도일 때 X의 크기를 구하라. 자, 원이 있고 두 현의 연장선이 P에서 만난대. P 각도가 20도래. A, B 현의 연장선과 C, D 현의 연장선이 원 밖에 P에서 만나고 있다. AD 연결하고 BC 연결하고 만나는 점을, 여기 만나는 점을 E라고 한대. E. 그리고 여기가 50도네. 50도. 여기가 X 이런다. 자, 그러면 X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X면 여기도 X거든. 이 두 각의 크기는 같아. 왜냐면 둘 다 AC의 원주각이니까. 그 다음에 이 각은 어떻게 되냐면 요 삼각형의 외곽이야. 이 삼각형의 외곽이기 때문에 이 각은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아. 그래서 x 더하기 20과 같다. X 더하기 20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50은 이 삼각형의 외곽이야. 이 삼각형의 외곽. 그러니까 둘을 더해보면 50이 되는 거지. 이렇게 둘을 더해보면 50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2x 플러스 20은 50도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2x는 30, x는 15 이렇게 되는 거예요.